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오늘은 <laughs> 다시 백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TV 뉴스나 아니면 신문 기사를 보면은 홍콩에서는 우리나라 백신 접종한 거 대만에서는 인정을 안 한다고 하죠. 왜 그럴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백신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백신이 맞고 다른 나라들은 다 그거 맞고 인정을 받는데 왜 우리나라는 그걸 인정을 안 해주느냐, 다른 나라에서. 간단한 겁니다. 화이자나 모더나 회사가 바보도 아니고 자기네들이 열심히 1주 간격, 2주 간격, 3주 간격, 4주 간격, 5주 간격으로 해가지고 백신에 대한 효과를 검증했을 때 가장 효율적인 3주인 경우를 얘기했고 그래서 사용법으로 제시를 한 겁니다. 그거보다 늘어난다면은 효과가 확 떨어진다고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기준점에 맞는, 말 그대로 기준에 만족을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접종 백신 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겠다는 겁니다. 앞에 제대로 맞으신 분들은 있지만 이분들이 억울하겠죠. 예, 제대로 된 날짜에 맞아야 되는 백신을 제 날짜를 지키지 않고 맞는다 그러면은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다른 데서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이제 화이자나 모더나 서로 교체해서 백신을 접종할 수 있을까라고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사실 다른 나라에서 교차 접종이 나온 이유 자체가 아스트라제네카가 워낙에 문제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북유럽이나 다른 데서 아스트라제네카를 맞다가 접종을 중단시키면서 다른 걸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이겨울 교차 접종을 허용해 줬던 거고 그에 대한 실험 데이터가 나온 건지 아직까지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수량이 부족하다고 해서 서로 교차 접종을 해본 적이 없어요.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백신이 부족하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선진국들은. 쉽게 얘기하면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mRNA라고 얘기를 해서 이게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전혀 다릅니다. 디지털 TV라고 해서 삼성이랑 LG가 서로 다르죠. 예, 그래서 삼성 제품 부품을 갖다가 반은 삼성 걸 쓰고 반은 LG 걸 쓴다? 이게 호환이 다 될까요? 예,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안 되겠죠. 운행에 따라 비교를 해보면은 화이자를 맞다 모더나를 갈아탄다? 이거는 비행기에서 헬리콥터로 갈아탄다는 얘기인데 사실 불가능하죠. <laughs> 공중에서 비행기에서 헬리콥터로 갈아타는 건요. 주행 중인 차에서 차로 갈아타는 것도 불가능한 상황인데요.
예, 그래서 이거는 실질적으로 불가능한 거고 어떤 부작용이 어떻게 나타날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운이 좋다면은 두 개의 백신에 서로 장점만 모여서 시너지를 볼 수도 있겠지만은 확률이 희박하죠. 오히려 두 개의 부작용이 서로 합쳐서 나와서 아니면 보다 심각한 부작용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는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답답한 시국인데 백신 제발 좀 잘 가져와서 국민들 건강할 수 있도록 다들 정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